할렐루야. 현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기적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저 평범하게 살기보다는 그 어떤 기적을 한번 나도 경험해 보고 싶다. 실제로 우리의 주위에는 하루 동안에도 수천 가지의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적을 우리의 기적으로, 나의 기적으로 만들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은 원래는 평범한 사람들이었지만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믿으시면 아멘. 기적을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콜롬비아 대학교의 엠비에이 과정에서 미국의 유명한 씨이오들을 대상으로 당신이 성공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요인이 무엇인가라고 물었더니 놀랍게도 응답자의 구십삼 퍼센트가 매너라고 했습니다. 돈이나 능력이나 아니면 그 어떤 재간이나 그 어떤 그 무엇이 아니라 매너였다. 매너라는 말은 라틴어의 마누아리우스라는 말에서 유래된 말인데, 손의 방법, 섬세하게 손으로 하는 방식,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대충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구체적인 행위 방식, 행동으로 나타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상호 의존, 그리고 그 어떤 관계 속에서 우리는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누군가의 기대를 받기도 하고 누군가의 기대를 기다리면서 자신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또 기대되는 나를 규격화하는, 잘 보이도록 하는 행동 방식을 매너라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나 아니면 사람 앞에 매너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자다워야 하고 성도다워야 하고 하나님의 자녀다워야 합니다. 그런데 좋은 매너를 위해서는 노력이 좀 필요하다. 그런, 물론 기도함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의 인격이 변화하고 좋은 매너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심리학자 맥스웰 멀츠에 의하면 사람이 하나의 새로운 습관을 터득하는데, 형성하는 데는 최소한 이십일 일이 소요가 된다. 그런.
우리말로 하면 쉽게 삼 주지요. 암탉이 딱딱한 달걀을 품고 이십일 일 동안 따뜻하게 하면은 신기하게도 알에서 병아리가 태어납니다. 음료수 병뚜껑 주름 몇 개인지 아십니까? 그 모든 뚜껑의 지름은 삼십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 육 밀리미터마다 홈이 파져 있어서 스물한 개의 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는 피라미드의 원리를 이용했는데 스물한 개 주름이 제일 견고하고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뚜껑에 스물한 개의 주름이 있는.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헤아려 보시길 바랍니다. 사람이 좋은 습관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십일 일의 노력이 필요하다. 우리는 작심삼 일이라 그러는데 그것도 일곱 번만 하면은 스물한 번이 돼요. 그래서 실망하고 낙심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이십일 일 훈련받아서 평생 축복을 받는다면은 한번 해볼 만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좋은 습관, 좋은 매너를 가지게 되면은 내 생애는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저절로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살아가면서 훌륭한 좋은 매너로 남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매우 즐거운 일입니다. 하물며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매너, 여러분의 신앙을 보시고 칭찬해 주시고 인정해 주신다면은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믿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수모를 받는 어려운 사람들이나 이 땅에 계실 때 이방인들, 불쌍한 사람들의 신앙을 종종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로마 점령군인 가버나움에 주둔하는 오늘 말씀에 나온 한 백부장의 신앙입니다. 이스라엘 중에서도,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러니까 대단하게 칭찬해 준 겁니다. 그러면서 그의 신앙을 아주 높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님의 칭찬을 받는 그때에 그의 종이 병에서 깨끗하게 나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백부장의 칭찬, 신앙을 칭찬해 주는데 그 시에 백부장이 원했던 소원이 이루어졌다, 그 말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신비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원하는 소원이 있습니까? 먼저 여러분의 매너, 여러분의 신앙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기 백부장의 신앙은 자신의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 간구한 거 아닙니다. 병들어 있는 자기의 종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한 일종의 중보의 신앙인 것입니다.
백부장 종이 종에게 신앙이 없었지만 이 백부장의 신앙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신앙 없는 그 종의 병을 고쳐주셨다. 이것이 신비하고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백부장이 가졌던 그 기적을 일으킨 신앙이 도대체 어떤 신앙입니까? 첫째는 말씀의 신앙이었습니다. 백부장은 어려운 사람, 불쌍한 사람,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기적에 대해서 소문을 익히 많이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자기 종의 병도 고쳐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자기는 이방인이었단 말이죠. 이방인의 입장에서 주이신 유대인인 이 예수님께 가까이 간다는 건 어려웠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은 자기 같은 이방인이 감히 예수님께 종의 병을 고쳐달라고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평소에 가깝게 지내던 유대 장로들을 대신해 보내어 간청하게 했다. 백부장은 생각하기를 예수님께서는 병들고 연약하고 고민하고 안타까운 문제를 가진 자가 도움을 구하기만 하면 어떤 일이 있어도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으시고 달려오셔서 아픈 곳을 치유하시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이 사랑의 예수님이란 것을 분명하게 믿고 알고 있었다. 그렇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할렐루야. 백부장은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백 퍼센트 인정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말씀의 능력을 철저히 믿는 신앙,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한마디면 됩니다. 이 말씀의 권위를 인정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런 신앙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북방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남방 유다가 정신을 차리고, 아이고 우리가 하나님 잘 섬겨야 되는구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 북이스라엘보다 더 하나님 배신하고 우상 섬기고 타락했습니다. 정권은 부정부패했습니다. 마침내 쿠데타가 일어났어요. 이때 어린 요시야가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유다의 임금이 되었지만은 하나님 잘 섬기는 나라가 되어야지 하나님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이 요시야에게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수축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되겠다, 거룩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난 다음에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성전 수리에 필요한 인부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제단을 수축해라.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공사를 감독하던 제사장이 무너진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율법책이 이 당시에 귀했느냐? 악한 왕들이 율법책을 다 불태워버렸기 때문에.
성경책을 발견해서 읽을 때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에 북받쳐 오르는 감동을 억누를 길이 없었다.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듣노라니 자기의 열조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지었구나 깨닫고 회개하는 심정으로 자기 옷을 찢었다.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산다. 말씀 들어라. 그리고 요시야 왕은 모든 백성과 함께 하나님을 향해서 서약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제 우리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놀라운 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평안을 누리고 나라는 창대하고 왕성하고 번창했다. 성경에 보면 이때가 가장 이스라엘이 행복한 시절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류 역사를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생활했어요. 자기 좋은 대로 생활했어요. 사사시대도 그렇고 중사, 중세 로마 캐톨릭 시대에도 그랬습니다. 나라가 부패하고 종교적으로 타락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지 못했을 때에 사람들은 누구나 다 타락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읽히고 연구되고 모두가 그 말씀대로 살아야지라고 행동할 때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고 역사는 빛나고 하나님의 교회는 주의 영광스러움으로 충만했습니다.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어야 기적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 우리에게 은혜로 기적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유명한 코넬 목사님이 어느 주일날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설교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말씀대로 살아서 복을 받은 분 나와서 간증을 하라니까 여러 사람이 나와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이렇게 순종했더니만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간증을 했습니다. 그런데 끝날 무렵에 어떤 권사님이 손을 들더니만 목사님, 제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목사님이 아시다시피 저는 교회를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일생 동안 십일조 생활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얼마 안 있어 은퇴를 해야 되는데 벌어놓은 돈도 없고 살 집도 마련하지를 못했습니다. 제 경우는 왜 그렇습니까? 이 질문에 목사님이 너무 당황해서 내가 그것은 다음 주일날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을 냈습니다. 목사님이 집에 돌아와 아무리 생각하고 성경을 이리저리 찾아보아도 혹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예외가 있느니라 그런 게 없단 말이죠.
큰일 났습니다. 월요일이 지나고 수요일, 금요일 시간은 가는데 입맛은 없고 잠은 오지 않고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이면 시원한 답을 줘야 되는데 그때 연락이 왔어요. 백화점 왕 와나메이커에게 연락이 왔는데 오늘 중요한 행사가 있으니까 목사님 꼭 이 행사에 참석해 주십시오. 거절할 수 없어 그 자리에 참석했는데 목사님 머릿속에는 온통 내일 뭐라고 해줘야 되나 이 걱정을 하고 있는데 와나메이커가 단상에 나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백화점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놀랍게 성장을 했습니다. 십분의 칠을 하나님의 사업에 투자하겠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사회복지기금 수십만 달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일 호 수혜자로 아무개를 선정했습니다. 무심코 듣고 있던 목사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무릎을 탁 쳤습니다. 바로 그 권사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권사님이 그 백화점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정년퇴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주일이 됐습니다. 목사님은 환하게 미소를 띄우면서 그 권사님에게 일어났던 얘기를 온 교우들에게 해주고 서로 기쁨을 나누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권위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은 우리의 생활 속에 알지 못하는 기적이 반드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지난주에도 제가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금년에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라고 그 오백 주년을 기념한다고 여러 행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틴 루터가 천주교 로만 캐톨릭을 개혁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한 것이 뭡니까? 성경 공부입니다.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해서 성경대로 돌아가자 하는 것이 종교개혁의 시작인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의 생활과 원칙의 유일한 절대 권위다. 영적 구원의 원천을 알려주는 것이 뭐냐? 성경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적으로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 말씀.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라. 말씀 중심으로 말씀의 인도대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생활 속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 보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수많은 축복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반드시 어떻게 살라고 했습니까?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율례와 법도와 계명 따라서 살아라. 이래요.
왜요? 말씀이 기적을 일으키니까 말씀대로 너희가 살아야 된다. 믿으시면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신앙으로 기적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의 신앙이었습니다. 백부장은 자기 종을 사랑하는 신앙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첫째 된 계명을 하나님 사랑하는 거라 그래요. 두 번째 사랑의 계명을 인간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우리가 때로는 조국을 사랑해야 된다고 합니다. 민족을 사랑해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을 사랑해야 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하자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로 내 옆에 있는 가까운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백부장은 자기 종이 병들었을 때 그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예수님께 간청했다. 참으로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의 훌륭한 인격을 보여주는 것은 유대인들이 이방인 로마 지휘관인 이 백부장을 칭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이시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칭찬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쉬운 말로 하면 양반이 쌍놈을 어떻게 칭찬합니까? 그런데 이 사람의 인격이 얼마나 훌륭했으면 칭찬했겠습니까? 참으로 사랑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종의 마음을 고칠 수가 있었다. 그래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으로 한번 해보세요. 왜 기적이 안 일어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랑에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야 해요. 첫째는 자기보다 상대방을 높이는 겸손이 있어야 됩니다. 둘째는 자기 희생입니다. 손해입니다. 희생이 따르지 않으면 사랑한다고 할 수가 없죠. 셋째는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부정. 사랑하는 동안에는 적어도 나라는 것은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인도의 성자 선다싱에 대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추운 겨울 눈 덮인 히말라야 산을 어떤 나그네가 지나가게 되었는데 한참 가다가 보니까 산중턱에 어떤 사람이 신음하며 얼어 죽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사람이 내가 우물쭈물 하다가는 나도 얼어 죽겠구나, 빨리 가야 되겠구나 하고 지나쳐 버렸습니다. 얼마 후에 그 길을 또 한 사람이 나그네가 지나가다가 그의 다 얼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을 내가 구해야 되겠구나 생각하고 그를 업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산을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보니까 길가에 얼어 죽은 사람이 있었어요. 자기보다 먼저 가면서 지나쳤던 사람인데 너무 추워서 얼어 죽고 말았습니다. 자기만 살겠다고 혼자서 지나쳐 버린 사람은 끝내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사랑의 마음으로 그를 업고 가던 사람은 그를 업었던 탓으로 힘을 쏟아 그 자신 몸에 땀이 나고 체온이 높아지고 등에 업힌 사람까지 몸이 뜨거워지면서 결국에는 두 사람이 주고받은 체온 덕택에 둘 다 살아났다.
그렇습니다. 사랑의 힘은 위대한 것입니다. 사랑의 신앙은 기적을 반드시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백부장은 자기 신하에게 사랑을 쏟아부었습니다. 자기 종의 병을 자기 병처럼 여기고 예수님께 호소하는 그 사랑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면서 그 기적을 베풀어 종을 고쳐주셨다. 할렐루야. 제가 몇 번 이 간증을 한 이야기입니다. 이 제임스 주한 미 대사관을 지난 제임스 레이니 이야기. 에모리 대학의 총장을 했어요. 아주 사랑과 믿음이 좋은 사람. 사랑과 믿음이 좋은 사람은 하나님이 돈도 벌게 하고 성공도 하게 하고 잘되게 하고 또 복을 주시는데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성령께서 감동했어요. 내 집 앞에 있는 길목에 어떤 할아버지 혼자 외롭게 앉아 있는 거 보지 않냐. 너가 가서 좀 친구가 되어주렴. 제임스 레이니가 사랑의 마음으로 커피도 가지고 가고 손도 만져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극진히 돌봐주었습니다. 좋은 친구가 되어 주었습니다. 근데 삼 개월이 지난 다음에 보이지 않아 찾아보니까 죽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죽으면서 자기의 전재산을 삼 퍼센트를 유산으로 남겼습니다. 전 코카콜라 회사의 회장님인데 그 당시 삼 퍼센트가 이십억 불. 돈이 너무 많으니 놀라지도 않아요. 뭐 얼마가 되는지. 이십억 불, 이십억 불. 저는 이 이야기를 생각날 때마다 내가 그 앞에로 왔다 갔다 했어야 되는 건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의 신앙으로 기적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겸손의 신앙입니다. 백부장의 하인이 죽어간다는 소리 듣고 백부장의 신앙을 보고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내가 가서 고쳐주마. 그때 백부장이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 집에 오시는 수고하지 마세요. 그저 말씀만 하셔도 내 종의 병이 나을 것입니다. 그러니 직접 안 오셔도 됩니다. 참으로 겸손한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어수선하고 혼란스럽습니까? 그것은 무엇보다도 겸손한 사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낮아지고 작아지고 겸손한 사람보다 높아지고 커지고 교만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남을 판단하고 비판할 줄은 알았지만 스스로 책임을 지고 회개할 줄 아는 이 겸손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의 사회는 너무 혼란스러웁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신앙이 귀한 신앙입니다. 겸손한 신앙이 복받을 신앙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모세가 바로의 궁중에서 배운 철학과 지식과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에서 해방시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어 쓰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광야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받으며 깨지고 낮아지고 눈물을 흘리고 힘들어하면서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리입니다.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주여 보낼 만한 사람 보내십시오. 이렇게 자기를 낮추어서 겸손해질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위대한 민족의 영도자로 삼았던 것입니다. 돌아온 탕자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의 재산 가지고 집을 떠났던 탕자가 모든 것 다 잃어버리고 거지되어 돌아와서 자신을 품꾼으로 써달라고 아버지는 그를 목욕시키고 옷 갈아입히고 가락지 끼우고 아들로 환영을 했습니다. 그것은 겸손하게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겸손한 신앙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신앙이 내 생활의 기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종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자신의 신분을 다 버리고 겸손하게 유대인들에게 간청을 냈습니다. 이 백부장은 유대인들에게 사랑과 존경과 칭찬과 인정을 받았던 그런 사람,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백부장을 정성껏 도와서 예수님 만나게 해주고 이런 역사를 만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겸손하게 살아갈 때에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필요로 할 때에 도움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줘요. 겸손한 신앙은 기적을 만드는 위대한 신앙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려운 문제 있습니까? 사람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힘든 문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있습니까? 백부장의 신앙 본받아서 말씀의 신앙, 사랑의 신앙, 겸손의 신앙으로 기적을 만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